안녕하세요, 빼오입니다. 저희가 빈 원더스라는 곳으로 갈 거고요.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네요. 빈펄 케이블카. 이야, 씨, 바다 보이니까 좋네요, 이거. 들어줄래 잠깐?
안녕하세요. 케이블카입니다.
둘만 타는 거 좋네요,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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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야, 오, 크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쁘게 생겼다.
이건 사람 없네 애가 아니네. 별로 안 무서운데요?
아, 그러네. 어, 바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리면 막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저쪽까지 올라가.
아, 그래?
어.
아, 점점 높아지네요.
엄마, 스톱해.
오호. <laughs>
아, 스톱해.
오!
아, 아, 오빠, 제발, 제발 찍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갈게, 천천히. 천천히 갈게. 빨리 찍어, 제대로 찍어. 아, 제대로 찍으라고.
아,
어, 재밌다.
아, 오빠, 아, 여보, 여보, 나 죽어.
재밌네, 왜?
아, 아, 어, 이거 완전 롤러코스터인데?
어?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어, 살짝 어지러운데?
나도. 알파인 코스터 재밌습니다. 살짝 도는 구간이 많아가지고 어지럽긴 한데 재밌네요. 짚라인은? 짚라인 탈 수 있을까? 물어볼까?
Xin chào ạ. Tiếp theo bây giờ.
Dạ, zipline hiện tại là đang đợi tới suốt hai giờ rưỡi chiều. Nếu mà mình tham gia chơi thì phải ngồi xếp hàng từ bây giờ cho tới hai giờ rưỡi nha chị.
두 시 반까지.
두 시 반까지?
Còn nếu như mà mình không muốn xếp hàng thì bên em có dịch vụ đặt chỗ.
여기서 기다려야 된다고?
안 기다리고 싶으면 이십만 원 내.
아, 그래? 지금 안 돼. 한 오십 분을 기다리는 건 너무 빡세니까 엄청 오래 기다려야 되네. 저것도 타야겠는데?
아, 그건 안 탈래.
왜?
어지러워, 진짜로.
저건 안 어지럽지?
아니, 어지러워.
아, 그래도 괜찮은데 되게? 건물도 엄청 크고 디즈니랑 뭐 다를 게 없구만.
다르지.
근데 베트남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 잘 만든 거 아닌가요?
어, 엄청 잘 만드는 거야.
먹고 싶으면 뭐 먹고 가자.
어.
반미도 있네.
이거.
이거 먹는다고?
아니, 이거 가격을 보라고.
음, 한국어 메뉴도 다 있구나. 깔끔하다. 사진이랑 좀 다른데? 생선도 들어가 있고 그랬는데. 해산물 볶음밥.
사람 많이 없다.
사람 없는 게 좋지, 놀이공원에. 사파리로 가자, 사파리.
허리 어디지?
이쪽 왼쪽이 워터파크고 사파리가 어디인 거지? 올라가서 갑시다.
언제 올라가?
올라가야지 뭐. 올라오시게. 사파리로 가보겠습니다. 킹스가든인가? 예, 올라가면서 대관람차가 보이는데 와, 너무 무서워 보이네요. 야, 씨, 바다 잘 보이네. 엄청 크다. 빈 원더스 여기가 되게 넓어가지고 이틀권 이렇게 끊어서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워터파크도 있고 막 이런데 워터파크랑 같이 이용하기가 시간적으로 부족해서. 여기 포토존이 어디야? 여긴가? 아, 그 유명한 에스엔에스 포토존.
플라밍.
원래 이 나무가 없지 않았나? 이쪽인가? 우와, 가젤이다, 가젤. 코뿔소다. 우와. 사슴이 이렇게 바로 앞에 있네. 백호가 있네요.
아이스크림, do you want to ice cream?
먹어, 먹어. 빈 원더스 살짝 돌아본 후기.
얼마나?
나트랑에서 제일 괜찮다. 오, 아쿠아리움인가 이게?
좀 크다.
특이하게 생겼는데. 샤크네, 샤크.
샤크네. 화이트 샤크래.
와, 이런 상어 처음 봐.
화이트 상어.
상어처럼 안 생겼는데. 장난 아니다. 엄청 크다. 진짜 크다. 나 저런 애 보면 무서울 것 같은데? 같이 있을 수 있겠어?
못해.
진짜 무섭게 생겼다, 얘.
어, 여기 막.
우와, 씨. 너무 커. 오. 이제 워터파크 지역인데, 아, 물 보니까 물에서 놀고 싶긴 하다. 아, 너무 재밌겠다 진짜. 옆쪽엔 이렇게 해변가도 있습니다. 사파리 돌고 아쿠아리움 돌았고 놀이기구 세 개 탔는데 두 시 십오 분밖에 안 됐네.
심지어 저희 늦게 나왔어요. 꽃 보러 가자. 꽃. 엉덩 빵땡이 흔들어. 빵땡이. 빵땡이.
오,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오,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와,
여기 달랏 오는 느낌이네. 달랏.
달랏이라고?
응. 달랏은 꽃이 도시. 왜냐면 그 날씨 딱 이렇게 가거든.
너무 시원하다.
어. 그래서 꽃을 잘 펴.
이 사막 좋다.
어, 사막.
바오밥을 볼 수 있는 거야?
어, 맞아.
와, 바오밥 처음 봄. 와, 이게 바오밥이에요? 신기하다.
오케이.
이런 걸 어떻게 가져왔지? 야, 이런 선인장 처음 봐. 와, 이것도 바오밥이야?
어, 봐봐봐.
신기하다. 이게 이제 바다 쪽에 있는 생물입니다. 북부 쪽에 중부지방, 중부지방 호이안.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부지방. 털이 달려있어. 우와, 벌 꽃에 꿀 먹고 있나봐.
음.
우와,
이거 완전 그냥 Geographic인데?
우와. 내셔널 지오그래피?
아, 디스커버리 아니야?
여긴 Japanese Garden입니다.
이건 뭐야?
이쪽은 사람 별로 없다. 식물들을 안 보러 오나봐. 하긴 누가 놀이공원 와가지고 지금 식물 보러 다니겠어요. 꽃가든 다 빠져나오면 이게 대관람차 있는데 너무 큽니다. 저는 고소공포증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타지 않는 걸로 갑시다. 저기요, 왜 그런 짓을.
에스컬레이터 냄새 나.
참.
Mình có ba cửa nha. Ờ, mình tìm được cửa nào thì mình có thể di chuyển ra bên ngoài luôn. Đi thì để tay phía trước để tránh bạn vô luôn. Ờ, không có quay được rồi.
미로 탈출?
여기 출구 세 가지 있는데, 어, 그 세 가지 하나 중에 찾으면 그냥 나가려고.
네. 오케이.
응, 가자.
바이바이.
그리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밀어야 돼.
오케이.
혹시 거울 바꾸면 아,
나는 길 찾을 수 있어, 바로. 어.
어디지?
어떻게 나가? 어, 가면이 무서운데?
왜 무서워?
뭐 나가려고.
이런 괴담 있잖아. 나가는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갇혀버렸다. 계속 돌고 있는 것 같아. 어? 저 멀리 뭔가 보이는데? 문이다.
어, 방금 알았어.
생각보다 금방 찾아버렸네요. 색깔 콩나무다. 오케이, 이거 해볼래.
나 안 한다고.
아, 백사십만 된다고? 아, 이게만 된다고?
Cái cho trẻ con đúng không ạ?
Thank you. 무슨 퍼레이드를 하네요. 퍼레이드를. 저희는 놀이공원을 왔지만 놀이기구를 많이 타지 않는 관계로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네 시 오후에 네 시권 이후 거 써서 들어와도 될 것 같은데 충분히 보니까.
아니면은 일, 일반에서 저게 묶으면은 여기 그냥 들어갈 수 있어. 한 명만.
아쉬움 없지?
아쉬워.
미련 없죠? 나갑니다.
다 놀랐어. 지금 밖에
사진 뭐 여기 안 찍어도 되나요?
찍었는데요?
그래요?
지금 밖에 광, 구경하자, 광장. 저, 저기를 보이게 해줘.
야시장 같이 돼 있냐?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아직은 이렇게 다 비어있는 데가 많네. 오케이, 그럼 갑시다. 이쪽 거리는 유럽 같습니다. 유럽을 모티브로 가져오지 않았나 싶은 느낌이고요. 자, 저희는 이렇게 구경을 다 했고요. 오늘 빈펄 어떠셨나요? 이렇게 구경하셨는데?
어, 나트랑 중에 볼, 제일 볼만한데?
네. 네. 아니, 건물을 아무리 유럽처럼 만들어 놓으면 뭐해.
어.
노래가 베트남인데. 빈원더스 후기. 애기랑 놀러 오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번쯤 오면은 괜찮은 여행지다. 오히려 워터파크에서 노는 것도 나을 수 있겠다. 하루 종일 놀 거면 어, 그게 나을 수 있겠는데 생각보다 놀이기구는 그렇게는 많지는 않다.
어, 두 번까지.
그냥 그냥 이제 무난해요. 무난하고 무난합니다.
그냥 무난 정도가 있어.
<laughs> 무난합니다.
와,
뭐 밖에는 예쁘네요.
어, 예쁘네.
빈펄랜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어.